애드립은 타이밍이다. 타이밍 그러면 뭐 이상한 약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 타이밍이 정말로 애드립에서 중요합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사실 제가 강의해드리는 이 모든 거를 한 줄로 표현하자면 애드립은 타이밍이다. 이 말로 축약될 수가 있습니다. 애드립의 천재였던 자니카슨, 밥 호프, 또 로빈 윌리엄스, 우리나라의 자니훈 선생님이요. 모두 공통적으로 한 말이 이 말입니다. 애드립은 없다. 타이밍이 중요하다. 이 말이요. 최근 저는 이제 그 코미디 작가 생활보다는 강사 생활을 더 많이 하지만 그래도 이 코미디 작가를 제가 참 많이 했거든요. 제 인생의 반을 코미디 작가 생활을 했으니까요. 그런데 그걸 하면서도 제가 뼈저리게 느끼는 말이 바로 그거예요. 음? 이 타이밍이 정, 정말로 중요하구나. 너무 일찍 말하든가 늦게 말하면요, 바보로 보이기 딱 좋습니다. 적절한 타이밍이 언제인지 이건 사실 쉽게 배울 수는 없어요. 하지만 끊임없는 노력을 하시면요, 그 사, 타이밍을 알 수 있어요. 어, 여러분 그 낚시 좋아하세요? 처음에 낚시를 딱 들이우고 나서 언제 당겨야 될지 모르시죠? 뭐 찌가 움직이라고? 찌가 어떻게 움직이냐는 것도 모르는데 언제 당기겠어요? 그런데 결과, 결국 언젠가는 이 낚시를 배우잖아요. 자전거도 그래, 자전거도. 자전거도 처음엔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러는데 어느 순간 아, 요렇게 해서 타는구나. 아, 손도 넣을 수 있구나. 아, 자전거 타면서 아, 신난다. 그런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 타이밍을 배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요, 꾸준한 연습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여러분한테 무조건 열심히 해라, 뭐 노력해라 이렇게 말하지는 않겠어요. 어느 순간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하다 보면 아, 이거구나 하고 와닿는 느낌이 있거든요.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시다 보면 느껴지는 그 순간, 그게 바로 감을 내 것으로 만드는 순간이에요. 그래서 우선 여러분들이 과연 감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겠어요. 제가 한번 문제 내볼 테니까 맞춰보세요. 첫 번째, 일 더하기 일은 뭘까요? 바로바로 나오셔야 돼요. 몰라요? 그 감이 떨어지시는 거야. 중노동, 중노동. <laughs> 이 더하기 이는 덧니. 자, 그럼 사람들이 거짓말을 해도 되는 날이 있습니다. 일 년 중에 며칠일까요? 정답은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 거짓말해도 되잖아요. 혹시 뭐 만우절이요 이렇게 말하신 분은 아직도 좀 이렇게 갇혀 사시는 분이세요. 좀 확장하세요. 모든 생각의 틀을 확장하세요. 자, 사 번. 용산구는 용산구로, 동대문은 동대문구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서울역은 어디로 들어갈까요?
정답은 개찰구. <laughs> 예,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물에 소금을 타면 녹습니다. 그럼 물에다가 참기름을 타면 어떻게 될까요? 예, 엄마한테 혼납니다. 예. <laughs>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식으로 퀴즈를 들었을 때, 아, 내가 어떤 걸 맞췄고 어떤 걸 못 맞추는구나, 그걸 한번 느껴보세요. 제가 말한 이런 정도의 뭐 수수께끼나 퀴즈를 바로바로 맞출 수 있었다면요, 여러분들은 굉장히 유머 감각이 풍부하시고 감이 있으신 거예요. 설계도가 보이는 애드립은 실패한 애드립이다. 애드립은요, 준비가 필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그 건축을 할 때 비교하자면 그 블루 스크린 있죠. 그런 설계도가 필요한 그런 작업입니다. 그러나 그 설계도를 상대방이 눈치채게 하면 그건 실패하는 거죠. 대학로에서 그 바람 잡는 신인 개그맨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어, 앞에 계신 여성분 남자친구 있으세요? 없는데요. 어, 어, 왜 없으세요? 글쎄 잘 모르겠어요. 나는 알겠는데요. 호호호호. 이거는 바람 잡을 때 많이 쓰는 그런 그 방법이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그 여성분이 내 애인 있어요 이래버리면은 그 신인 개그맨은 당황합니다. 어, 이거 어떡하지? 야, 내가 준비한 대로 되지 않네? 이거는 설계도를 너무 평범하게 그려놓은 거예요. 진짜 개그맨들은요, 정말 설계도를 아주 잘 그려놔요. 어, 다양한 방법으로 그려놔요. 여러분, 제가 선물 드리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중에 몇 번 맞추실래요? 일 번이요? 아, 예, 일 번. 아, 꽝입니다. 꽝입니다. <laughs> 그런데 만약에 그분이 저 일, 이, 삼, 사 다 선택 안 해요. 왜냐하면 뭘 선택하든지 꽝이잖아요. 그래버리면 웃길 수가 없잖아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더라도 아, 요때는 이렇게 말을 해야지 라고 준비된 애드립이 있으셔야 됩니다. 음. 어, 애드립의 달인들은요, 항상 준비를 합니다. yes가 나왔을 때 어떻게, no가 나왔을 때 어떻게. 그리고 더 고수들은요, 상대방이 말을 안 했을 때까지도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준비합니다. 그게 바로 애드립입니다.